안녕하세요 케이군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고 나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이 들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요. 오랜 시간을 보내게 돼요. 그렇게 오랜 시간을 고민했음에도 이렇게 하는 게 맞겠다라고 하는 그 결정이 실제로는 좋은 선택이 아닐 때가 많은데요. 재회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요. 내 상대방이 나에게 이별 통보를 했을 때 해당되는 이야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니까 그 사람과 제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는 있을 거예요. 근데 제외를 하고 싶다라는 건요. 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러고 싶다는 거라고요. 그렇게 내가 지금 필요로 해요. 내가 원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고민을 하면서 첫 번째 오류를 범하죠. 그첫 번째 오류가요. 내가 원하는 건데도 지금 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궁금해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생각이 참 우스꽝스러운 건요. 지금 우리는 헤어졌거든요. 그리고 상대방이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어요. 그럼 적어도 이미 상대방의 마음을 우린 확인했잖아요. 지금까지는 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 게 맞다고요. 어떤 이유에서든 나하고 안 맞았으니까, 나한테 지쳤으니까, 그래서 나한테 헤어지자고 한 거니까 내가 좋은 건 아니겠죠. 그렇게 상대방이 나에게 이별 통보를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다 알고 있는 거라고요. 근데 내가 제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부터 그랬던 기억이 까맣게 잊혀져요. 그리고 그때부터 그 사람도 아직 나를 좋아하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죠. 아니면 나한테 조금이라도 마음이 남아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. 이 생각이 드는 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. 다만 이 생각은 해볼 필요가 없지 않겠냐는 거죠. 그 사람은 나를 싫어하는데 내가 그 사람을 잡는 게 너무 구차해 보이는 거 아닐까. 오히려 내가 내 마음을 전해서 그 사람에게 더 질리는 마음만 만들어주는 건 아닐까. 이런 생각들 때문에 내 상대방의 지금 마음이 어떨지가 궁금해질 수는 있는데요. 근데 이 생각은요, 내가 제외하려는 마음을 없애면, 내가 제외하겠다는 생각이 안 들면 그냥 깔끔하게 정리되고 없어질 궁금증이에요. 그러니까 내 상대방은요, 지금까지 나하고 관계를 그만하자고 결정을 내렸고요. 그 상태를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중이겠죠. 근데요. 내가 그런 상대방에게 돌파구를 찾아서 어떻게든 다시 만나보고 싶은 거라고요. 나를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그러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. 사실은 나를 기다리고 있으면서 내가 다가와 주길 바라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. 내가 잡아주면 이 관계가 잘 풀려질 수도 있는 거잖아. 사실 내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런 거겠죠. 그럼 결국 나는요. 어차피 뭔가 해볼 거예요. 그런 마음이 이미 있다고요. 그런데도 자꾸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궁금해해요. 내가 그 사람을 배려해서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나는 결국 내 불안한 마음 때문에 그게 고백을 했는데 그게 챙피한 결론으로 도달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지금 넋두리를 하고 있는 거겠죠. 그러니까 지금 내 상대방이 어떤 마음일까를 고민해 볼게 아니라요. 내가 어떻게 하면 상대방 마음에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들게 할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는 게 맞겠죠. 여기까지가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하고 있는 첫 번째 오류예요. 고민은 하고 있는데요. 아주 약간의 차이라서 상당한 차이라고 인식이 되지 않아서 노력은 노력대로 하면서 나도 더 아프기만 한 그런 결과를 만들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 내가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난 진짜 배려를 하는 사람이라고요. 그러면 진짜 배려를 해야 되는데 두 번째 오류를 또 어김없이 범해요. 상대방과 재회를 하고 싶잖아요. 그 사람을 잡고 싶어요. 그러니까 사실 나는 내가 여전히 원하는 것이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상대방에게 제발 돌아와달라, 나에게 기회를 달라, 여러가지 말들을 하면서 그 사람을 잡아보려고 하죠. 그렇게 하고 나서 나는 그 사람에게 충분히 다 노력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이게요. 역시 내 이기심에서 벗어나지도 못했으면서 상대를 위해 내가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라고 착각하는 오류거든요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든 편지를 쓰든 내가 구걸하는 듯한 어떤 말을 하는 건 분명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요 좀 아프게 말씀드리자면요 그건 그냥 내가 때를 쓰는 거거든요 어제도 내가 상대방을 때렸고요 오늘도 상대방을 때렸어요 그래서 내 상대방이 지금 아파서 무서워서 도망치고 있어요 근데 나는 그 상대방을 불러서요. 미안해. 이제는 안 때릴게. 믿어줘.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믿어주질 않네요. 그런 그 사람을 보면서 나는 스스로 이제 노력을 다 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. 라고 또 포기를 하죠. 혹은 그 사람은 그 정도로밖에 나를 안 사랑했으니까 그런 사람이 맞는 걸 거야. 라고 쉽게 그 사람을 판단해 버린다고요. 최선의 노력을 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오지 않는다면 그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게 맞는 걸 거예요. 근데 지금 여러분이 계획하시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셨던 그것이 정말 최선의 노력이냐는 거죠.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최선의 노력은요. 내 상대방의 마음을 돌리거나 그의 점수를 따기 위한 노력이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난늘 때를 쓰고 있어요. 상대방이 나한테 시간을 좀 갖자요. 상대방이 나하고 헤어지고 싶대요. 근데 나는 그러지 말재요. 시간을 갖자는 건 헤어지자는 거 아니냐고 해요. 그 사람하고 헤어져도 그만이고 안 봐도 그만이면요. 내 편한 대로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과 같이 있고 싶다면요. 적어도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해서 그 사람의 마음에 맞추어 갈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내가 너와 같은 방향으로 가려고 애쓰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걸 수도 있다고요. 예전에 내가 갑질을 했어요. 그래서 내 상대방이 지쳤나봐요. 그리고 이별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나는요, 재회를 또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또 재회를 하자고 요구해요. 그러니까 난 여전히 갑질을 하고 있나봐요. 이제는 좀 바뀐다고 했잖아요. 이제는 좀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쉬고 싶다고 하면요. 그 사람을 쉬게 놔둬야 되는 게 아닐까요? 그 사람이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사람을 원망하고 내 기분을 그 사람에게 던지는 게 아니고요. 네 마음이 그렇게 된 것이 내 잘못이다라고. 그래서 그렇게 된 거니까. 네가 지금 원하는 게 그런 거라면 이번만큼은 그렇게 하자라고 해 주는 게 맞는 게 아니겠냐고요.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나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해볼 때까지 기다려 봐줄수 있어야겠죠. 근데 여러분들은요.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마음속으로요. 그런데 그 사람이요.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영 나한테 안 돌아오면 어떡해요? 그러면 우린 재회를 못 하는 거잖아요라고 생각하고 계시겠죠. 근데 이 마음이요 정확히 또내 걱정이거든요. 나는 이별 후에 재회를 원하기 시작했을 때요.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사실 정말 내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는 안중에 없었어요. 그러면서도 상대방이 부담될까봐 내가 질척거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아니죠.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 정해져 있었던 거고요. 내가 원하는 답을 받고 싶었고 그 과정에선 상처받기 또 싫었다고요. 그러면서도 내 주장은 계속 똑같이 이어지고 있어요. 상대를 잡을 때 분명 난 변할 거라고 믿어달라고 약속했지만 지금도 난 예전 모습 그대로예요. 그리고 난이 이후의 것도 다 준비했어요. 이렇게 노력했는데 그 사람이 안 오면요. 그 사람은 날그 정도로밖에 사랑하지 않은 거다라고 판단하고 내 스스로를 위안할 준비를 해놨다고요. 역시 나를 위한 준비는 다 했네요. 근데 어쩌면요, 내가 그 사람을 이 정도로밖에 사랑하지 않아서 사랑이 아니라 이기심으로 가득해서 그 사람에게 이별 통보를 들었던 걸 수도 있겠죠. 이별을 하고 나서도 열심히 잡아보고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그가 나에게 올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걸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사실 그는 나에게 조금의 미련은 남아 있었는데 이별 전이나 이별 후에 조금도 변하지 않고 그를 대하고 그를 잡으려고 하는 내 모습 때문에. 그때는 진짜로 나에게 질려갈 수도 있겠죠. 여러분들이 정말 재회를 원하고 계신다면요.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고요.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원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지금 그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 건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. 그 해답은요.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한 노력이어야 될 거고요. 그 노력은요. 분명 내 것을 포기하고요. 그 사람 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걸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내가 노력했다라고 인정을 해 주는 거겠죠. 이별한 후엔 마음이 심란하고 괴로울 거예요. 하지만 그 사람도 그럴 거라고요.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서 행동하는 게 잘한 행동은 아니지만요. 소중한 걸 잃은 것 같고 감정에 휘말리는 게 잘못된 건 아닐 거예요. 하지만 정말 소중하고 간절하다면요. 그것을 얻기 위해서라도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힘들지만 조금 더 차분해지고 냉정해지려는 노력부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